고성희의 얼굴이 처음으로 완전히 일그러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날 비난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니? 너 때문에 우진이가 죽으려고 했는데.
아니요.
지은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진이가 그렇게 선택하게 만든 사람이 누군지 오늘 산에서 조금 알게 됐거든요.
그 말에 고성희의 손가락이 신경질적으로 떨렸습니다.
너 우진이가 뭐라고 했는데?
그건 선생님이 더 잘 아시잖아요. 우진이가 어떤 엄마 밑에서 어떻게 컸는지.
순간 공기 자체가 얼어붙은 것처럼 조용해졌습니다. 그때 복도 끝에서 급하게 뛰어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은호야.
익숙한 목소리였습니다. 이지혁이었습니다. 그 뒤에는 숨을 헐떡이는 박성재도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지은호의 어깨를 보자마자 두 손으로 꽉 붙잡았습니다.
괜찮아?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얼굴이 왜 이래? 완전 하얘졌는데.
걱정이 그대로 묻어나는 눈빛이었는데요. 지은호는 그제야 웃음 비슷한 표정을 지어 보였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선배. 친구가 좀 크게 아파서.
한우진이냐?
박성재가 옆에서 물었습니다. 그는 이미 상황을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회사 앞에서 마주쳤던 그 묘하게 낯익은 남자의 얼굴이 머릿속으로 스쳤거든요. 고성희는 두 남자를 흘겨보더니 곧바로 포커페이스를 회복했습니다. 아, 본부장님.
다들 알고 지내는 사이였구나.
이지혁의 시선이 고성희에게로 옮겨졌습니다. 눈빛이 단숨에 차가워졌습니다. 대표님 사모님이 여기까지 나설 일인가요? 그 말 한마디에 공기 중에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고성희는 억지 웃음을 지었습니다.
우진이 살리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지은호가 그 열쇠를 쥐고 있으니까.
그래서 계속 몰아붙이시는 겁니까?
이지혁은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누군가를 살리겠다고 하면서 다른 누군가를 서서히 죽이는 방식으로요.
지혁 선배. 지은호가 조심스럽게 불렀지만 이미 이지혁의 인내심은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은호는요, 사모님이 협박해서 움직일 사람이 아닙니다. 간이식이든 뭐든 그건 은호가 스스로 결정할 문제예요. 그 과정에서 죄책감이건 부담이건 마음 정리는 제가 곁에서 도울 거고요.
고성희의 눈썹이 움찔거렸습니다.
곁에서 돕겠다.
네.
이지혁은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은호는 제 소중한 사람입니다. 함부로 밀어붙이지 말아주세요.
제 사람입니다. 라는 말은 끝끝내 삼켰지만 지은호는 이미 그 뉘앙스를 느꼈습니다. 순간 심장이 이상하게 쿵 내려앉았습니다. 이 와중에도 이런 감정이 올라오는 자신이 미워질 정도로요. 박성재는 옆에서 그 말을 다 듣고 있었는데요.